안녕하세요. 성유굼벵입니다. 오늘은 능이버섯을 채취하러 산행을 합니다. 능이버섯이 눈에 띄어야 할 텐데 한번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면서 출발합니다. 지금 현재 산 중턱까지 올라왔는데요. 굉장히 힘이 차네요. 숨이 차요. 네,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버섯이 있는데 이게 소나무에 달려 있는데,
어디에 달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소나무에 달려 있는데 이게
아, 솔버섯.
솔버섯이라고 하는 이게 이렇게 이제 소나무가
예, 솔버섯이에요. 와, 진짜 잘 됐네.
넘어져 가지고 썩어서 그 소나무에서 나오는 이제 버섯, 이게 솔버섯이라고 합니다. 이게 아직 더 클 수 있도록 다음에 채취할수록 하겠습니다. 더 크라고 하고요. 네, 다음으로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산죽이 있는 곳에 이제 버섯들도 있고 능이버섯 주변에 이제 능이버섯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능이버섯도 있고 하는 건데 지금 요즘은 보이지가 않네요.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러는지 포자들이 다 녹아버렸는지 능이버섯이 보이지 않아요. 아, 이런 것이 있죠. 이게 지금 누렇게 이렇게 생긴 것이 있는데, 이게 소나무가 굉장히 울창한데, 이게 소나무 밑에를 보면 이게 지금 노랗게 이렇게 황금색으로 이렇게 물들여져 있는 것이 있죠. 이게 뭐냐면은 상황버섯. 이제 상황버섯이 여기서 이제 시간이 되면은 자라게 돼요. 이게 상황버섯 포자가 되는 거죠. 포자. 이 포자가 이제 커지면은 이제 상황버섯이 되는 겁니다. 여기도 있고, 지금 보니까 이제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 올라와 보면 여기도 이제 포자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이제 시간이 되면 이게 커가지고 상황버섯으로 바뀌는 겁니다.
아, 저런 데 많이 있네요.
예.
쭉 다니네.
저 주변에도 지금 많이 많이 저렇게 있고, 근데 이런 것을 있는 걸로 봐서 지금 이 주변에 이제 일반 뭐 송이버섯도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능이버섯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응.
한번 잘 둘러보겠습니다.
아이고, 터널 지나왔더니 힘드네.
진짜 힘드네.
어? 여보, 여보, 여보.
뭐가
이거 위에 봐봐, 여기.
있어?
얼음, 터널. 얼음나무 터널이야. 얼음 터널. 여보, 봐봐, 여보, 봐봐. 엄청 많아.
얼음나무.
예.
예.
터널 됐어, 터널. 아, 얼음나무 덩굴이 이렇게 터널을 만들었구나, 이게.
그러니까 이거 얼음이라는 거예요.
예. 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연사로. 이거 좀 봐요. 이게 진짜 깊은 계곡에 있는 것인데 엄청 우리 많이 올라왔네요.
예. 예. 얼음.
여름에 이렇게.
예.
그런데 늦어가지고 소가 이면 빠졌네, 이런 놈은.
예.
예? 조금 더 일찍 왔더라면 엄청 많이 채취할 것 같은데.
그거 좀 따봐.
예, 약재로 쓰게요.
예.
저 따가게요.
예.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우와. 아이,
얼음, 으름이라고 해요, 으름.
얼음이라고도 하고 으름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요. 이게 다 약재예요, 약재. 이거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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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요.
<laughs>
엄청 좋죠?
예.
여기도 이렇게 손 닿는 것만 따갖고 가게요. 이거. 저 위랑도 많은데 그냥 조금만 채취갖고 가게요. 오, 많네. 와, 저기는 조그만 소금도 엄청 많네. 그냥 따줘볼까요? 네, 엄청. 와, 이거 봐, 이거 봐.
나무가 분질러졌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해요. 이거 이렇게 자연으로 이렇게 싹 벌어져요. 조금 있으면 이게 다 벌어져. 속 내용 보여드릴까요?
벌어지네. 예, 한번 보여줘봐.
속 내용은 속살이가 완전 아이스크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솜사탕.
아, 솜사탕 같네.
네, 솜사탕 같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먹는 건데 엄청 달고, 예, 맛있어요.
그거 먹는 거잖아. 응. 먹어봐.
예.
응.
산행 할 딸인데 생겼어.
이렇게
맛있네.
생겼어요.
근데 씨가 많이 들어있네.
예, 씨가 약이에요. 씨는 좀 쓴데, 아, 다 솜사탕이에요, 솜사탕. 여기서 목 말릴 때 이거 따서 먹어도 되겠어요. 요기로 하세요. 아, 대박, 대박.
뭐가 대박이야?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뭐.
이게 다래.
아까는 얼음 땄는데?
이거 얼음도 있어, 이거 봐. 예, 꽃송이 돼버렸네.
그건 얼음.
얼음. 이건 다래. 이 다래, 이게 다래, 뭐라겠죠?
다래?
와인. 와인 담으면 기가 막히답니다, 이게. 지인분이 좀 따라주셨는데, 그거 다 올려있는데, 이것도 아예 술 담아서 내년에는 선보이겠습니다.
다래가 이것저것 많이 붙어있네.
다래. 예.
예?
선생님, 이게 다래로 어디다 쓴다겠지?
잼 만들고요. 와인 만들고요. 술을 담그고 그래요.
와인?
술 되게, 와인술. 되게 좋다겠죠, 이게?
와인.
얼음은 약초로 많이 쓴다겠어요. 아, 귀한 선물을 가지고 갑니다.
어디 한번 봐봐.
이거 봐요. 이 얼음, 저기 다래 보셨습니까?
이게 다래, 산다래.
예, 예, 예.
산에서 나오는 다래. 진짜 멋지네.
내가 이파리는 띄었는데요. 엄청 물랑물랑하면 달아요. 다래 봐.
어.
우와,
아.
이 귀한 다래. 엄청 많네.
아, 그 많은 게 그거 따라가죠.
예.
우와, 이거 봐. 엄청 많죠. 이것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 다래 넝쿨 식물인데, 넝쿨 이렇게 있는데, 아, 이런 데서 이렇게 주렁주렁 열린 것 보면 참 신기하네요. 예, 자연의 섭리, 자연의 섭리. 이 속에서, 이 바위 속에서 이렇게 커가지고, 이거 봐요. 완전 바위틈이잖아요. 어떻게 뭘 영양분을 먹고서 이렇게 자란 것 보면. 신비요, 신비. 신비의 세계. 완전 정글숲이잖아요. 이렇게 다래가 주렁주렁 매달렸어요. 이렇게 마디마디에.
아이고, 많이 달려있네.
이렇게 마디마디에 말려있는 거예요. 이렇게 또 잡아 당기면 내려오는데, 지금 나무 위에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요. 넝쿨이 이렇게 붙었죠. 위에서 보면 안 보이는데 밑에서 보면 잘 보여요. 따서 이렇게 물렁한 것은 그 자리에서 먹는 거예요.
익은 거예요?
예, 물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집이 꿀이요, 꿀.
엄청 연하면서 집이 정말 꿀 같아. 그렇게 달아요. 이것을 와인을 만들어서, 그래서 술 와인을 담으면 기가 막히대요. 그래서 한번 와인 좀 담아보려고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와인 담아서 그 맛도 보여드릴게요.
햇빛 닦는데라.
또 감싸.
밉다.
능이버섯 채취로 왔다가 덤으로 다래를 따갖고 갑니다.
얼음을 진작에 따거든.
아, 이게 돌속에가 버섯이 있는데요. 이거 봐요.
뱀 있을지 모르니까
네. 아이, 뱀 없어.
예?
뱀 없어요. 내가 봤어요.
살살 주변에 한번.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느타리, 자연산 느타리래 이게.
예. 아, 자연산 느타리.
오, 뭐예요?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자연산 느타리도 또.
이쪽에도 있네.
이렇게.
예.
근데 바위 틈에 왜 있냐 했더니 썩은 나무 뿌리에서 이렇게 올라온 거래요. 이거 봐요. 와. <laughs> 포자가 놔두고.
적은 나무는 다음에 또 예, 놓아두고,
뭐 적은 버섯은 다음 사람들 따라고 놔둡시다.
그 사이에 그렇게 있네.
작은 거 놔두고 큰 것만 따게요. 오, 이거 봐. 자연산 느타리도 이렇게 있네요. 능이버섯을 따러 왔다가 자연산 느타리만 따갖고 갑니다. 또 능이버섯이 발견될지는 미지수고요. 한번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능이 같은데?
예? 능이라고요? 능이버섯 맞아요? 여보, 능이 맞아?
능이 버섯 같은데?
어? 그 귀한? 한번 보게요. 재밌는 거 잘 보고. 봐봐.
이거. 예?
능이 맞다.
아니야?
이거 맞아.
능이 버섯 아니야?
능이가 조금 샜다고 해야 되나?
예?
조금 늦어가지고 퍼졌네.
예.
능이버섯 맞아요. 그 귀한 능이를 땄습니까?
예.
또 둘레 한번 봅시다.
또 봐야지.
응. 아, 이런 곳에 있는 거예요? 응?
돌과 사이에 있네.
돌밭에 있어요? 여기 지금 악산 돌인데?
응.
아, 그런 데로 올라가지 마요. 위험하니까. 그런 데는 올라가지 말고 내려와요. 위험해. 여기 멧돼지도 생긴 자리네.
능이버섯을 채취하려고 산행을 했습니다만 아쉽게도 능이버섯은 발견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솔버섯과 느타리버섯 그리고 다래하고 으름을 채취했습니다. 이번 산행에 아주 만족했습니다. 이상 성유굼벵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하산하겠습니다.